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의 민생투쟁대장정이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. 서민들의 삶 속으로 들어가 고충을 듣고 문재인 정부의 잘잘못을 따지자는 취지에서 시작했는데요. 주목할 만한 말들도 나왔습니다. 이번 주의 캐리커처 뉴스입니다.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5월 17일 세종맘과의 간담회에서 한 말입니다. 개인의 성 정체성과 존재는 찬반을 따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지만 정치인의 행보에 대해서는 투표로 찬반 의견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. 김종길 도산서원 선비문화수련원장이 5월 13일 경북 안동 유교문화회관에 방문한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를 치켜세우며 한 말입니다. 이들의 황비어천가를 보고 있자니 구치소에 있는 그분이 떠오르네요. 제39주년 5.18 민주화운동 기념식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의 기념사입니다. 이날 문 대통령은 오래전에 5.18의 역사적 의미와 성격을 합의한 만큼 더 이상의 논란은 필요하지 않으며 더 나아가 5.18 망언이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발언임을 분명히 했습니다.